엄마, 또 무슨 일이야? 혼자 제주도 가서 뭘 하겠다는 거야?
딸아, 엄마가 삼십 년 동안 남을 위해 살았잖아. 이제 내 인생을 살고 싶어.
그래도 혼자 한 달씩이나 위험하잖아요.
위험하다고? 난 아직 육십 대야. 충분히 혼자 살 수 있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 인생에서 가장 용기 있었던, 그리고 가장 힘들었던 한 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박미영이라고 합니다. 삼십 년 동안 초등학교 교사로 일했고 작년에 정년퇴임을 했어요. 퇴직하고 나서 처음엔 정말 기뻤어요. 매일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학부모들과 상담하고 온갖 행정 업무에 시달리던 일상에서 벗어났으니까요. 하지만 한 달, 두 달 지나니까 뭔가 허전하더라고요. 남편은 아직 회사에 다니고 있고 두 딸들은 각자 결혼해서 바쁘게 살고 있고 집에 혼자 있으면서 드라마 보고 요리하고 청소하고 그게 전부였어요. 어느 날 유튜브를 보다가 제주도 한 달 살기 영상을 봤어요. 사십 대 부부가 제주도 돌집에서 살면서 감귤도 따고 바닷가 산책도 하고 카페에서 여유롭게 커피 마시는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 보였어요. 나도 저렇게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때까지는 단순한 꿈이었어요. 하지만 어느 날 거울을 보면서 깨달았어요. 지금 아니면 언제 해보겠냐고요. 육십 대 초반인 지금이 아니면 나중에 칠십 대가 되어서는 더 힘들어질 거라고 생각했어요. 남편한테 이야기했을 때 처음엔 반대했어요. 혼자 가서 뭘 하겠다고 위험하기만 하지. 하지만 제가 워낙 고집이 세서 결국 허락받았죠. 딸들은 더 걱정했어요. 엄마 혼자 가면 외롭지 않아요? 아프면 어떻게 해요? 저는 자신 있게 답했어요. 괜찮다. 엄마는 혼자서도 잘 살 수 있어. 그렇게 해서 작년 시월 제주도행 비행기에 몸을 맡겼습니다. 창밖으로 내려다본 제주도는 정말 아름다웠어요. 푸른 바다와 한라산, 그리고 작은 마을들이 한눈에 들어왔죠. 아, 한 달 동안 이 아름다운 곳에서 살게 되는구나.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삼십 년 동안 교실에서만 지내다가 이렇게 새로운 모험을 시작한다는 게 신기했거든요. 공항에서 렌터카를 빌리고 미리 예약해둔 숙소로 향했어요. 서귀포 근처의 작은 마을에 있는 돌담집이었어요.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 훨씬 더 예뻤어요. 감귤밭 옆에 자리한 아담한 집 마당에는 제주도 특유의 돌담이 둘러져 있었고요. 짐을 풀고 나서 첫 번째로 한 일은 근처 바닷가로 산책을 나가는 거였어요. 시월의 제주도 바다는 아직 따뜻했어요. 파도 소리를 들으며 걷는데 정말 마음이 평온해졌어요. 아, 이거구나. 내가 찾던 게 이거였구나. 그 순간 정말 행복했어요.
여러분도 이 이야기가 재미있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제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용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첫날 밤 돌담집에서 혼자 저녁을 먹으며 생각했어요. 삼십 년 동안 남을 위해 살았는데 이제 정말 나를 위한 시간이 시작됐구나. 그때만 해도 몰랐어요. 진짜 시련은 이제 시작이라는 걸요. 제주도에서의 첫 주는 정말 꿈 같았어요. 매일 아침 여섯 시에 눈을 뜨면 창문 너머로 보이는 한라산이 저를 맞아주었거든요. 서울에서는 아파트 베란다에서 보이는 게 다른 아파트 벽면뿐이었는데 여기서는 산과 바다가 한눈에 들어왔어요. 아침마다 마당에 나가서 감귤 나무에 달린 오렌지빛 열매들을 바라보는 게 일상이 되었죠. 이게 바로 힐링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첫 주 동안은 관광객처럼 여기저기 다녔어요. 성산일 출봉에서 일출을 보고 우도에서 땅콩 아이스크림을 먹고 협재 해변에서 에메랄드빛 바다를 구경했죠. 사진도 정말 많이 찍었어요. 딸들한테 카톡으로 보내주면서 엄마 잘 지내고 있다고 자랑했거든요. 엄마 정말 멋져요. 우리도 나중에 가볼게요. 딸들의 답장을 보면서 뿌듯했어요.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니까 뭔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관광지는 다 가봤고 이제 진짜 살아야 하는 시간이 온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할 일이 없어지니까 하루가 너무 길게 느껴졌어요. 서울에서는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서 밤 열 시까지 바쁘게 살았는데 여기서는 오전 아홉 시에 일어나도 할 일이 없었거든요. 근처 카페에 가서 커피를 마시며 책을 읽어보려고 했어요. 하지만 혼자 앉아 있으니까 왠지 모르게 시선이 신경 쓰였어요. 저 할머니 혼자 왔네. 실제로 그런 말을 들은 건 아니지만 그런 시선을 받는 것 같았어요. 서울에서는 혼자 카페에 가는 게 전혀 이상하지 않았는데 여기서는 왠지 어색했어요. 점심시간이 되어서 맛집이라고 소문난 식당에 가봤어요. 몇 분이세요? 한 명이요. 아, 네. 이쪽 자리로 앉으세요. 사장님이 약간 당황하는 표정을 지었어요. 아마 혼자 온 육십 대 여성이 신기했나 봐요. 식당 안을 둘러보니까 모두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온 사람들 뿐이었어요. 저만 혼자 앉아서 고기를 구워 먹고 있었죠. 음식 맛은 좋았지만 뭔가 허전했어요. 이 맛있는 걸 누구와 나누지? 서울에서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 남편이나 딸들에게 여기 진짜 맛있다고 말할 수 있었는데 여기서는 혼자 먹고 혼자 맛있다고 중얼거릴 뿐이었어요. 저녁 시간이 가장 힘들었어요. 해가 지면서 마을이 조용해지면 갑자기 적막감이 몰려왔어요. 서울에서는 남편이 퇴근해서 오면 오늘 뭐 했어? 하고 대화라도 할 수 있었는데 여기서는 아무도 없었거든요.
티비를 틀어놓고 저녁을 먹는데 화면 속 사람들의 대화 소리만 들릴 뿐이었어요. 내가 뭘 하고 있는 거지? 그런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두 번째 주가 되자 외로움이 본격적으로 찾아왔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은 뭘 하지? 하고 생각하는 시간이 점점 길어졌어요. 날씨가 흐린 날에는 더욱 그랬어요. 창밖을 보면서 서울은 지금 어떨까? 하고 생각했죠. 남편은 지금쯤 회사에서 일하고 있을 테고 딸들은 각자 바쁘게 살고 있을 텐데 나만 여기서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느 날 밤에는 정말 견딜 수 없을 정도로 외로웠어요. 남편한테 전화를 걸었죠. 여보, 나 너무 외로워. 왜? 뭔 일 있어? 아니야, 그냥. 혼자 있으니까 외로워. 그럼 일찍 들어와. 굳이 한 달 다 채울 필요 없잖아. 남편의 말에 순간 마음이 흔들렸어요. 그래, 그냥 들어갈까? 하지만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았어요. 딸들한테 엄마는 혼자서도 잘 살 수 있어라고 당당하게 말했는데 일주일 만에 포기하고 들어간다면 너무 창피할 것 같았거든요. 아니야, 괜찮아. 그냥 잠깐 외로워서 그래. 전화를 끊고 나서 혼자 울었어요. 삼십 년 동안 교실에서 아이들과 함께 지내면서 이런 외로움을 느껴본 적이 없었거든요. 사람이 이렇게 혼자 있으면 이렇게 외로운 건지 처음 알았어요. 그날 밤 잠자리에 누워서 생각했어요. 내가 너무 성급했나? 혼자 사는 게 이렇게 힘든 건가? 하지만 이미 시작한 일이었고 중도에 포기하고 싶지 않았어요. 조금만 더 버텨보자. 적응되면 괜찮아질 거야. 그렇게 스스로를 다독였어요. 하지만 진짜 시련은 이제 시작이었다는 걸 그때는 몰랐어요. 세 번째 주가 되면서 제주도의 현실이 본격적으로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유튜브에서 본 것처럼 낭만적이고 아름다운 곳이 맞긴 했지만 실제로 살아보니 불편한 점들이 하나둘씩 보이기 시작했거든요. 가장 큰 문제는 교통이었어요. 서울에서는 지하철이나 버스를 타고 어디든 갈 수 있었는데 여기서는 차가 없으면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렌터카를 빌리긴 했지만 제주도 도로는 서울과 달랐어요. 내비게이션이 있어도 길을 자주 잘못 들었고 특히 비 오는 날에는 시야가 나빠서 운전하기가 무서웠어요. 어느 날은 마트에 장을 보러 가는데 길을 잃어서 한 시간 넘게 돌아다닌 적도 있었어요. 아, 이거 진짜 힘들다. 그때 깨달았어요. 혼자 산다는 게 이렇게 모든 걸 스스로 해결해야 한다는 거구나. 장보기도 쉽지 않았어요. 서울에서는 집 근처에 마트가 여러 개 있어서 필요할 때마다 금방 다녀올 수 있었는데 여기서는 차를 몰고 이십 분은 가야 제대로 된 마트가 있었어요.
한 번 갈 때마다 일주일치 장을 봐야 했는데 혼자 먹을 음식을 사는 게 이렇게 애매한 줄 몰랐어요. 야채나 과일을 사면 다 먹기 전에 상하는 경우가 많았고 고기나 생선도 혼자 먹기에는 양이 너무 많았어요. 이런 걸 남편이 다 해주고 있었구나. 그동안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됐어요. 그런데 정말 큰 문제가 생긴 건 세 번째 주 금요일이었어요. 그날 아침에 일어나는데 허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 원래 디스크가 있어서 가끔 아프긴 했지만 이번에는 정말 심했어요. 침대에서 일어나기도 힘들 정도였거든요. 아, 이거 큰일이다. 서울에서는 아프면 단골 정형외과에 가면 되는데 여기서는 병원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고 혼자 운전해서 갈 수도 없는 상황이었어요. 인터넷으로 찾아보니까 근처에 정형외과가 있긴 했는데 차로 삼십 분 거리였어요. 허리를 부여잡고 간신히 운전해서 병원에 갔는데 접수하면서 눈물이 날 뻔했어요. 보호자는 안 계세요? 간호사가 물어봤거든요. 아니요, 혼자 왔어요. 아, 그러세요? 많이 아프신 것 같은데. 간호사의 걱정스러운 표정을 보면서 정말 초라해졌어요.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지? 엑스레이를 찍고 주사를 맞고 약을 처방받는 내내 혼자였어요. 서울에서는 남편이나 딸들이 함께 와주었을 텐데 여기서는 정말 혼자 모든 걸 해결해야 했어요. 집에 돌아와서 침대에 누워있는데 갑자기 무서워지더라고요. 만약에 내가 더 크게 아프면 어떻게 하지? 혼자서 응급실에 가야 하나? 아니면 아무도 모르게 쓰러져 있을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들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그날 밤에 딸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엄마, 왜 목소리가 이래요? 무슨 일 있어요? 아니야, 그냥 허리가 좀 아파서. 허리요? 엄마 혼자서 괜찮아요. 딸의 걱정스러운 목소리를 들으니까 눈물이 났어요. 괜찮아, 병원 다녀왔어. 병원도 혼자 가셨어요? 엄마 진짜 괜찮아요. 응, 괜찮다고 했잖아. 하지만 전혀 괜찮지 않았어요. 몸도 아팠지만 마음이 더 아팠어요. 이런 상황에서 혼자라는 게 이렇게 무서운 건지 처음 알았거든요. 다음 날 아침에 일어나서 약을 먹으려고 하는데 혈압약을 깜빡한 걸 깨달았어요. 서울에서는 남편이 약 먹어야지 하고 챙겨줬는데 여기서는 아무도 챙겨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내가 이렇게 건망증이 심했나? 나이가 들면서 기억력이 떨어지는 건 알고 있었지만 혼자 있으니까 더 심해지는 것 같았어요. 그날 오후에 마트에 가서 일주일치 약을 정리해서 먹을 수 있는 약통을 샀어요. 이런 걸 벌써 써야 하나? 칠십 대 할머니들이 쓰는 거라고 생각했던 약통을 육십 대 초반인 제가 사용하게 될 줄은 몰랐어요. 거울을 보면서 생각했어요. 나 정말 늙었구나.
서울에서는 아직 젊다고 생각했는데 여기서 혼자 지내보니까 제 나이가 실감났어요. 그 주말에 남편이 전화를 걸어왔어요. 어때? 재미있어? 응, 괜찮아. 목소리가 좀 이상한데? 혹시 아픈 거 아니야? 아니야, 그냥 조금 피곤해서. 사실 남편한테 다 털어놓고 싶었어요. 허리 아파서 혼자 병원 갔던 것도, 약 먹는 거 깜빡해서 무서웠던 것도, 밤마다 외로워서 잠 못 이루는 것도. 하지만 말할 수 없었어요. 나 혼자 살 수 있다고 당당하게 말했는데 일주일 만에 포기한다고 할 수는 없었거든요. 그날 밤 돌담집 마당에 나가서 별을 보면서 혼자 중얼거렸어요. 내가 너무 무리했나? 혼자 사는 게 이렇게 힘든 건가? 제주도의 밤하늘은 정말 아름다웠어요. 서울에서는 볼 수 없었던 수많은 별들이 반짝이고 있었죠. 하지만 그 아름다운 별들도 혼자 보니까 외롭기만 했어요. 이 아름다운 걸 누구와 함께 봐야 하는데. 그때 깨달았어요. 진짜 행복은 혼자 누리는 게 아니라 누군가와 함께 나누는 거라는 걸요. 네 번째 주가 시작되면서 저는 정말 바닥까지 떨어진 기분이었어요. 허리 통증은 조금 나아졌지만 마음의 상처는 더 깊어져만 갔거든요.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서 창밖을 보는데 갑자기 모든 게 회색빛으로 보이더라고요. 그렇게 아름답게 보였던 감귤밭도 한라산도 푸른 바다도 전부 시큰둥해 보였어요. 이게 우울증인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삼십 년 동안 교사로 일하면서 아이들에게 힘들어도 포기하지 말라고 가르쳤는데 정작 저는 포기하고 싶어지더라고요. 그날도 어김없이 혼자 아침을 먹으면서 티비를 켰는데 아침 뉴스에서 제주도 관련 소식이 나오더라고요. 제주도 일 인 가구 증가, 하지만 안전망은 부족해. 뉴스를 보면서 씁쓸했어요. 저처럼 혼자 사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거였어요. 하지만 정작 혼자 살기에는 모든 게 부족하다는 내용이었죠. 내가 괜히 무리했구나. 그런 생각이 들면서 자책감이 몰려왔어요. 점심 먹으러 나갔다가 길에서 넘어질 뻔한 적이 있었어요. 돌담길이 울퉁불퉁해서 발을 헛디딘 건데 다행히 크게 다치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그 순간 정말 무서웠어요. 만약에 여기서 다쳤으면 어떻게 하지? 아무도 모르게 길바닥에 쓰러져 있을 수도 있었겠구나. 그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서울에서는 길에서 넘어져도 주변에 사람들이 많아서 누군가 도와줄 텐데 여기서는 한적한 마을이라 사람을 만나기도 어려웠거든요. 그날 밤에 잠을 못 이뤘어요. 온갖 안 좋은 생각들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내가 여기서 쓰러지면 누가 알아줄까? 며칠 뒤에나 발견될까? 딸들이 얼마나 자책할까?
이런 상상을 하다 보니까 정말 견딜 수 없을 정도로 무서워졌어요. 새벽 세 시쯤에 참다 못해 큰딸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엄마, 지금 몇 시인데요? 무슨 일이에요? 딸의 놀란 목소리가 들렸어요. 미안해, 잠 못 들어서. 엄마 정말 괜찮아요? 목소리가 이상해요. 응, 그냥. 혼자 있으니까 무서워. 그 순간 더 이상 참을 수 없어서 울음이 터져버렸어요. 엄마 왜 우세요? 무슨 일 있었어요? 아니야, 그냥. 외로워서. 삼십 년 동안 강한 교사로 든든한 엄마로 살아왔는데 딸 앞에서 이렇게 약한 모습을 보이는 게 너무 창피했어요. 하지만 더 이상 혼자 견딜 수가 없었거든요. 엄마, 내일 제주도로 갈게요. 아니야, 괜찮다고 했잖아. 내가 바쁜데. 무슨 소리예요? 엄마가 이런 상태인데 어떻게 혼자 놔둬요. 딸의 따뜻한 말에 더 울었어요. 그동안 나는 혼자서도 잘 살 수 있다고 고집 부렸던 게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달았거든요. 결국 큰딸이 다음날 제주도로 내려왔어요. 공항에서 딸을 보는 순간 정말 안도감이 몰려왔어요. 엄마 많이 힘드셨죠? 딸이 저를 꼭 안아주면서 말했어요. 그 순간 지난 삼 주 동안 참았던 모든 감정이 터져 나왔어요. 미안해, 엄마가 너무 고집 부렸나 봐. 무슨 소리예요? 엄마가 용기 내서 새로운 걸 시도한 거잖아요. 딸의 위로가 너무 고마웠어요. 딸과 함께 돌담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마음이 조금 편해졌어요. 엄마, 여기 진짜 예쁘네요. 사진으로만 봤는데 실제로 보니까 더 아름다워요. 딸이 감탄하면서 말했어요. 그치? 처음에는 나도 이렇게 예뻐서 감동했었어. 그럼 뭐가 힘드셨어요? 딸의 질문에 차근차근 설명해 줬어요. 혼자 먹는 식사가 얼마나 허전한지, 아플 때 혼자 병원 가는 게 얼마나 무서운지, 밤마다 찾아오는 외로움이 얼마나 견디기 힘든지. 아, 그랬구나. 저희가 미처 생각 못한 부분들이 많았네요. 딸이 제 손을 잡으면서 말했어요. 그날 저녁 딸과 함께 근처 식당에서 저녁을 먹었어요. 삼 주 만에 처음으로 누군가와 함께 하는 식사였어요. 엄마, 이거 진짜 맛있네요. 딸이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니까 음식이 정말 맛있게 느껴졌어요. 지난 삼 주 동안 먹었던 모든 음식들이 맛없었던 건 혼자 먹어서였구나 싶었어요. 역시 맛있는 건 함께 먹어야 해. 딸과 함께 보낸 하루는 정말 행복했어요. 같이 바닷가를 걸으면서 이야기도 하고 카페에서 커피도 마시고 저녁에는 함께 영화도 봤어요. 그동안 혼자 했던 모든 것들이 딸과 함께 하니까 재미있고 의미 있게 느껴졌어요. 엄마, 내일 같이 서울 올라가요. 딸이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아직 일주일 남았는데. 엄마 충분히 해보셨어요. 이제 집으로 가요.
딸의 말에 마음이 편해졌어요. 더 이상 고집 부릴 필요가 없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날 밤 딸과 함께 돌담집에서 마지막 밤을 보냈어요. 엄마 후회되세요? 아니야, 전혀. 이번 경험으로 많은 걸 배웠어. 정말 그랬어요. 비록 실패한 것 같았지만 저에게는 너무도 소중한 깨달음을 준 시간이었거든요. 혼자 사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함께 한다는 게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 뼈저리게 느꼈어요. 다음 날 아침 딸과 함께 짐을 정리하면서 삼 주 동안의 제주도 생활을 정리했어요. 감귤밭 옆 돌담집에서의 마지막 아침이었죠. 창밖으로 보이는 한라산이 처음 왔을 때만큼 아름다워 보였어요. 엄마, 정말 여기 예쁘긴 하네요. 왜 힘드셨는지 이제 알겠어요. 딸이 말했어요. 아름다운 건 맞아. 하지만 아름다운 것만으로는 살 수 없더라. 제가 답했죠. 공항으로 가는 길에 그동안 다녔던 카페에 들렀어요. 사장님이 저를 알아보고 인사해 주셨어요. 벌써 가세요? 한 달 사신다고 하셨는데. 네, 사정이 생겨서 일찍 올라가요. 아, 그러세요. 다음에 또 오세요. 사장님의 따뜻한 인사말에 괜히 미안해졌어요. 혼자 왔을 때는 어색했던 그 카페가 딸과 함께 있으니까 편안하게 느껴졌거든요. 역시 혼자인 게 문제였구나. 비행기 안에서 창밖을 내려다보면서 생각했어요. 제주도가 점점 작아지면서 멀어져가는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복잡했어요. 실패했다는 아쉬움도 있었지만 뭔가 소중한 걸 얻었다는 생각도 들었거든요. 엄마, 이번 경험 어떠셨어요? 후회되세요? 딸이 물어봤어요. 후회? 전혀. 오히려 정말 값진 경험이었어. 정말 그랬어요. 비록 한 달을 다 채우지 못했지만 저에게는 인생에서 가장 의미 있는 삼 주였어요. 서울에 돌아와서 첫날 밤 남편과 함께 저녁을 먹으면서 그동안의 이야기를 들려줬어요. 그래서 일찍 온 거구나. 힘들었겠다. 남편이 제 손을 꼭 잡으면서 말했어요. 미안해. 그동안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몰랐어. 정말 그랬어요. 남편이 매일 오늘 뭐 했어? 하고 물어보는 것도 함께 저녁 먹으면서 티비 보는 것도 아플 때 괜찮아 하고 걱정해주는 것도 모두 너무 소중한 것들이었어요. 며칠 후에 친구들을 만났어요. 어머 미영아, 제주도 어땠어? 정말 좋았겠다. 친구들이 반갑게 맞아줬어요.
응, 좋긴 했는데 생각보다 힘들더라. 솔직하게 이야기했어요. 혼자 사는 게 얼마나 외로운지, 아플 때 얼마나 무서운지, 모든 걸 혼자 해결해야 하는 게 얼마나 버거운지. 아, 그랬구나. 우리도 나중에 은퇴하면 비슷한 생각할 텐데 미리 들어서 좋다. 친구들이 진지하게 들어줬어요. 그래도 용기 낸 건 정말 대단해. 우리는 생각만 하고 실행 못하는데. 친구들의 격려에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그 후로 제 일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매주 화요일마다 근처 도서관에서 아이들에게 책 읽어주는 봉사를 시작했어요. 삼십 년 동안 교사로 일했던 경험을 살려서 아이들과 함께 하는 시간을 만든 거예요. 선생님, 다음 주에도 와주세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모습을 보면서 보람을 느꼈어요. 혼자 제주도에서 무료하게 시간을 보낼 때와는 완전히 다른 충만함이었어요. 친구들과도 더 자주 만나게 됐어요. 매주 목요일마다 등산도 하고 한 달에 한 번씩은 문화센터에서 요가도 배웠어요. 역시 사람은 혼자 살면 안 되는구나. 그런 생각이 자주 들었어요. 어느 날 큰딸이 집에 놀러와서 말했어요. 엄마, 요즘 정말 행복해 보여요. 제주도 갔다 온 후로 더 밝아지신 것 같아요. 그래? 왜 그럴까? 음. 뭔가 더 감사하게 사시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당연하게 여기셨던 것들을 이제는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고요. 딸의 말이 정말 맞았어요. 제주도에서의 삼 주는 실패한 경험이 아니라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깨달음을 준 시간이었어요. 혼자 사는 것의 한계를 깨달았고 함께 한다는 것의 소중함을 뼈저리게 느꼈거든요. 이제는 아침에 일어나서 남편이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요. 함께 아침 먹으면서 잘 잤어? 하고 인사하는 것도, 저녁에 오늘 뭐 했어? 하고 대화하는 것도 모두 소중한 일상이에요. 친구들과 만나서 수다 떠는 것도, 딸들이 안부 전화하는 것도, 아이들에게 책 읽어주는 것도 모두 제게는 큰 행복이에요. 제주도에서 찾으려고 했던 낭만은 사실 제 일상 속에 이미 있었던 거예요. 멀리 가지 않아도, 특별한 걸 하지 않아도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평범한 하루하루가 진짜 낭만이었던 거죠. 지금도 가끔 제주도 생각이 나요. 감귤밭 옆 돌담집도 아름다운 바다도 맑은 공기도 그리워요. 하지만 다시 혼자 가고 싶지는 않아요. 언젠가 남편과 함께 아니면 딸들과 함께 가서 그 아름다운 풍경을 나누고 싶어요. 혼자 보는 아름다운 풍경은 외로움일 뿐이지만 함께 보는 평범한 풍경도 낭만이 될 수 있다는 걸 배웠거든요. 육십 대에 새로운 도전을 했다가 실패했지만 전혀 후회하지 않아요. 오히려 이 경험이 제 인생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줬어요. 혼자서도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했던 저의 오만함을 깨뜨려줬고 함께 한다는 것의 진짜 의미를 알게 해줬어요.
여러분도 혹시 저처럼 혼자만의 시간을 꿈꾸고 계신다면 한 번쯤은 도전해 보세요. 성공하든 실패하든 분명히 소중한 걸 얻으실 거예요. 다만 기억하세요. 진짜 낭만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 곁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거라는 거요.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진짜 낭만은 어디에 있나요?